안녕하세요. 수능화학 강사 이혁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클립은요, 예비고3 학생들과 예비고3 어머님들에게 아주 중요한 정보를 좀 알려주고 싶고, 핵심 주제는 이거예요. 올해 수능화학이 어떻게 나왔고, 그러면 이 수능화학의 결과와 그리고 현재 수능화학의 최근 3, 4년 동안의 경향을 분석을 해서 그럼 수능화학 도대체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 건데, 그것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제목은 수능화학 분석이라고 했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까지 곁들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제 소개를 좀 하고요. 우리 사실 2021년 1년 동안 뭐 어떤 강사들이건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강사들 다 고생을 많이 하겠지만 팀혁이라는 의미는 저 혼자서 읽어낸 것이 아니라 우리 조교들이나 그다음에 전문 출제진, 그래서 전체 우리 팀이라고 우리 팀장님까지 포함해서 우리 팀혁의 발자취를 간단하게 수능 결과까지 포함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수능화학 공부의 방향성입니다. 수능화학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고 포커스를 어떻게 맞추느냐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알고 시작하는 것과 모르고 시작하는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꼭 시청해 주시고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간단하게 제 소개를 말씀드리면 현재 이렇게 출강했던 학원과 예전에 출강했던 학원이 나와 있고요. 자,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올해 2021년 팀혁의 발자취 간단하게 조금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약간 좀 그렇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 좀 궁금해 하시니까. 자, 올해 3월 수강생 기준해서 나중에 파이널 끝날 때까지 전체 제가 출강한 모든 학원의 수강생 증가율 200% 달성했습니다. 약 3배가 증가한 것이죠. 되게 감사하죠. 그럴 만한 이유가 있고 납득할 만한 과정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납득할 만한 과정은 다른 클립을 통해서 보여드릴 것이고, 자, 그리고 좀 특이사항은 3년 연속으로 송파구에서 화학 최다 수강생 강사로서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 그런 이력 좀 말씀드릴게요. 자, 올해 수능 결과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의 제자들에 대한 결과입니다. 자, 2년 연속 화학이라는 것이 사실 요새 좀 아시겠지만 쉽게 나오던 어렵게 나오건 30분 안에 시간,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기가 쉽지 않은 시험이거든요. 근데 2년 연속으로 수능화학 만점자를 배출을 했습니다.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불수능 여파로 등급컷이 많이 떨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점자가 나왔어요. 그래서 상당히 열심히 한 친구였던 것 같고요. 그래서 표준 점수가 상당히 높겠죠. 어려운 시험이었으니까. 자, 그리고 이 두 가지가 이제 등급 상승률과 2등급 이상 비율인데요. 먼저 요거부터 말씀드리면 전체 수강생 중에서 2등급 이상 비율이 53% 나왔어요. 상당히 올해는 좀 보람찬 한 해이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상당히 저도 좀 잘하는 학생도 있고 잘 못 본 학생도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한 해였다. 다들 아시겠지만 2등급 이상의 비율은 11%입니다. 그래서 100명으로 따지면 11명이 달성할 수 있는 쉽지 않은 등급인 건 맞아요. 자, 수능 2등급 화학 맞았다. 화학 정말 잘하는 친구거든요. 근데 비율이 53%까지 나왔고, 사실 이 비율에 요 위에 있는 이 수치 76%까지 반영해서 말씀드릴게요. 사실 요 수능 2등급 이상의 비율은 그렇게 크게 중요한 수치는 아닙니다. 매년 달라지는 거고요. 중요한 건 이거죠. 2등급을 늘 맞아왔던 학생이 2등급 맞고 1등급을 늘 맞아온 학생들이 1등급을 맞는 것보다는 3등급 맞던 학생들이 수능에서 2등급 나오면 기분 너무 좋잖아요. 2등급 맞던 학생들이 1등급 나오면 너무 좋잖아요. 아니면 또 4등급 대 학생들이 3등급 나오면 너무 좋잖아요. 이 등급 상승률이 사실 그게 중요한 거고요. 올해 상당히 6월과 9월 모평과 대비했을 때 올해 수능에서 등급 상승을 이룬 학생들이 무려 76% 정도 수치가 나왔어요. 상당히 고무적인 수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2등급 이상의 비율 53% 중에서 상당수가 등급 상승을 통해서 2등급 이상이 나온 학생들이라는 거에 저는 좀 포커스를 맞추고 싶어요. 그래서 어쨌든 올 한 해 우리 학생들도 너무 열심히 했고 우리 팀원들도 너무 열심히 한 결과라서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러면 올해 수능화학 분석 한번 해볼게요. 자, 수능화학, 화학이라는 과목은요, 어려운 과목이죠. 그래서 개정 전 3년과 개정 후 2년을 봤을 때 이 어려운 화학, 수능화학의 추세에 큰 변화가 생겼어요. 약 5년여간의 수능 기출을 봤을 때 상당히 평이하게 출제하고 있습니다. 평가원의 의도가 명확하게 보이는 추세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나왔다. 화학인데? 자, 아시겠지만 고2 때는요, 공부량이 가장 많아야 되는 과목이에요. 지금 아마 현재 제가 지금 이 클립을 찍고 있는 이 시점에서 2학기 기말고사를 보고 있을 시점인데 화학 4단원이잖아요. 국영수가 모든 과목 통틀어서 아마 가장 공부량이 많이 필요한 과목이 화학일 겁니다. 가장 어렵게 나올 거기도 하고요. 그래서 고2 때는 상당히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과목입니다. 그러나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어려운 과목이면 맞으나 현재 수능 추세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 화학이 어렵지만 쉽게 나오고 있다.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얘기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게 나왔으나 올해 불수능이 나왔죠. 물론 이 불수능이라는 것은 사실 정확한 절대적인 기준은 없어요. 상대적인 기준에 의해서 불수능이라고 불리는 것인데, 그 불수능, 특히 화학의 경우에 불수능이라고 불리는 그 실체에 대해서 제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단 수치를 통해서 자, 올해 과탐 수능 예상 등급 컷입니다. 거의 1등급과 2등급은 45, 42가 정확하게 맞춰질 것 같고요. 지금 보니까 자, 과탐 불수능 나왔죠? 전체적인 과목이 등급 컷이 하락을 했어요. 예전 수능에 비해서. 자, 그렇게 봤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학이 역시 등급 컷이 제일 높아요. 쉽게 나오고 있는 그 기조가 여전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분석을 통해서 정확한 의미를 아시는 게 중요하니까. 자, 수능 화학이 쉽게 나온다. 어려운 과목이고 고2 때 공부량이 가장 많은 과목인데 왜 2등급 진입장벽이 낮아졌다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쉽게 나오면 나올수록 고2 때 정말로 열심히 공부했던 최상위 학생들이나 아니면 N수생들한테는 오히려 불리한 시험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쵸? 그래서 시험이 어렵게 나올수록 상위권 학생들한테는 변별력 있는 시험이 될 수 있으나, 시험이 쉽게 나오면 아무래도 고2 때 내신 4등급, 3등급 받던 학생들이 충분히 좋은 커리큘럼을 타고 정말 1년 동안 효율적으로 영리하게 공부한다면, 물론 열심히 하는 건 기본이죠. 그렇게만 한다면 충분히 2등급 맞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저의 경험과 제자들의 사례로 봐도 2등급 진입장벽이 예전보다 한 4, 5년 전보다는 많이 낮아졌어요. 충분히 2등급 노려볼 수 있는 전략 과목이다. 자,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똑같은 맥락인데요. N수생과의 경쟁. 지금 N수생이요, 엄청나게 늘고 있잖아요. 코로나 사태 때문에. 그래서 N수생과의 경쟁이 사실 중요하지, 현역과의 경쟁은 경쟁이 아니라 N수생과 경쟁을 해야 한다고 현역 예비 고3 수험생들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N수생은 마찬가지로 뭐 예를 들면 재종반 같은 경우 최상위 클래스의 경우에는 4월부터 계속 모의고사만 봅니다. 벌써 4월부터 현역 고3들은 파이널 시즌 때 보통 9월 모평 이후로 모의고사를 많이 진행을 하잖아요. 근데 재종반 같은 경우는 4월 달부터 진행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모의고사의 난이도 상당히 높고 상당히 어려운 문제도 많이 풀고 실력들이 상당히 좋죠. 그러나 시험이 쉽게 나왔을 때 그 학생들에게는 약간은 불리할 수밖에 없고, 반대로 얘기하면 현역들은 해볼만 합니다.
분명히 실력의 격차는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N수생은 최소한 현역보다 1년, 2년 화학을 더 공부했기 때문에 당연히 실력적으로 더 뛰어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수능 시험이라는 것은 당일 컨디션, 그 다음에 플러스 행운도 따라야 되고요. 그리고 수능 시험의 난이도, 그 다음에 경향, 이런 것들이 지금 종합돼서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그런 시험 체제이기 때문에 현재 수능 화학의 기조상 현역들 충분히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화학은 수능 전략 과목으로 분명히 떠오르고 있는 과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수능에서 알다시피 최근의 기조로 봤을 때는 국어와 과탐이 전략 과목이죠. 그렇죠. 수시와 정시에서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과목이고, 겨울방학 때부터 극소수 학생들을 제외하고는 겨울방학 때부터 풀커리를 타야 되는 그런 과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서울대에서 현 고1 대학 입시 전형 계획안을 변형 계획안을 발표를 함으로써 아무래도 이제 화학 선택자들이 늘어나지 않을까, 향후 2, 3년 안에 더 늘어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현재 수능 화학을 좀 분석을 해봤고, 자, 이번에는 화학만 한번 볼게요. 역시나 수치로 보면 조금 더 받아들이기가 쉬우실 테니까. 자, 작년 수능 시험부터 올해 6월과 9월 대수능, 올해 수능까지 해서 평가원에서 낸 화학 시험에 대한 등급 컷입니다. 역시나 등급 컷이 올해 수능에서 많이 하락을 했죠. 어렵게 나왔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조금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게 있어요. 구분을 좀 하셔야 돼요. 정확하게 어렵게 나왔는데 어떻게 어렵게 나왔는데 2등급과 3등급 올해 수능 컷을 보면 이전에 3개의 시험에 비교했을 때는 조금 하락한 거는 맞으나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많이 하락한 건 아닌데 1등급 컷은 확실하게 하락을 했죠. 자, 이게 의미하는 것은 뭘까요? 2등급을 노리는 학생들, 보통 3등급, 4등급이 2등급을 노리잖아요. 그 학생들에게는 별반 차이를 못 느낄 수 있는 시험이에요. 즉, 3페이지 맨 마지막 문제와 맨 마지막 페이지 4페이지에 있는 세 문제 정도 킬러 포함해서 여기서 약간 좀 시험이 문제가 어렵게 나옴으로써 쭉 진행을 하다가 막판에서 시간 소모가 되면서 킬러 2개 또는 1개를 손을 못 댔다거나 아니면 뒤에 풀었던 그 네다섯 문제, 네 문제 정도 중에서 풀었는데 틀리거나 못 푼 그런 상황이 돼버림으로써 1등급 컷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수능 화학이 어렵게 나왔으나 전체적으로 어렵게 나온 게 아닙니다. 여전히 쉽게 나오고 있으나 올해 수능의 특징은, 자, 킬러에 초점을 맞추지 않을게요. 킬러는요, 물수능이건 불수능이건 어렵게 느껴지는 건 마찬가지거든요. 따라서 킬러 바로 전에 배치되어 있는 준킬러 문항 한두 문항, 한 두 문항 정도가 조금 어렵게 나와서 전체적인 컷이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불수능이다, 화학 불수능이라는 표현의 실체가 뭐냐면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한두 문제의 준킬러로 인한 나비효과다라고 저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예요. 15번, 17번, 18번이 준킬러 문항이죠. 킬러 풀기 전에 나왔던 문항들인데 한 세 문항 정도가 시간이 좀 소모될 수 있는 약간 좀 당황스럽게 나올 수도 있고 계산이 지저분한 그런 문제들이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아주 어렵진 않은데 시험장에서 긴장을 하다 보면 좀 새로운 유형을 보면 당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자, 수능 화학도 최근의 트렌드가 계산이 상당히 지저분해요. 그래서 이 17번이나 18번 같은 경우에 좀 계산형으로 출제가 돼서 시간이 소모되고 따라서 뒤에 아예 킬러를 손을 못 대게 되는 그런 사례가 상당히 많이 배출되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어려운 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자, 여기 있는 시간이 뭐냐면 우리 학생들이 분명히 당황을 했을 법한데 그래도 뒤에 킬러를 손을 대려면 최소한 이 세 문제는 이 시간 안에 풀었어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렇게 적어놨다는 뜻은 현장에서 학생들은 이거보다 시간이 더 오래 걸렸다는 걸 의미하는 거겠죠. 자, 킬러를 손을 못 대게 되는 그런 학생들이 상당히 많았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전체 수강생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체 학생들. 자, 그래서 결국 수능화학 마지막 정리 드릴게요. 30분 동안 20문제 풀어내기 쉽지 않은 시험이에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내신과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좀 이상적인 상황을 말씀드릴게요. 정답은 아니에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보통 2등급 이상을 최소한 노리려면 킬러 두 문제 다 풀거나 킬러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풀어야 되거든요. 자, 그러려면 18번까지 보통 20문제 30분이거든요. 18번까지 19분 30초 이내 한 문제당 평균 65초. 정말 짧죠. 그리고 나머지 킬러 두 문항은 9분 이내. 자, 19분 30초와 9분을 합치면 28분 30초. 나머지 1분 30초는 마킹하는 데 소모하는 시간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최소한 18번까지 19분 30초 이내 풀어야 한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18번까지 중에서 보통 준킬러 문항들이 출제가 되잖아요. 준킬러 문항 중에서 한 3, 4개 문항이 시간이 꽤 소모되게끔 문제를 출제를 해요. 이걸 얼마나 빨리 풀어내느냐가 중요한데, 그럼 보세요 한번. 18번까지 한 문제당 65초인데 3, 4개 문항은 꽤 걸리기 때문에 65초가 넘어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앞에 문항을 진짜 빨리 풀어야 되는 거예요. 한 문제당 30초, 35초, 이 정도 40초. 쉬운 문제들은. 자, 그래서 상당히 이 3, 4개 문항까지 합쳤을 때 결국 18번까지 19분 30초 이내에 풀어내는 것은 사실상 쉽지는 않다. 그러나 우리는 노력을 해야 한다. 그래서 요걸 18번까지 요게 돼야 킬러 두 문항을 손을 댈 수 있는 것이고, 역시 킬러 두 문항도 9분 이내에 푸는 게 쉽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관점에서 생각을 전환하셔야 돼요. 준킬러가 없으면 킬러가 없는 거죠. 야, 이거는 모든 과탐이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내신 때 1, 2등급 나와서 나는 이제 킬러에 집중하면 되라고 해서 3월부터 수능까지 계속 킬러에 집착하는 그런 수험생들이 있는데 정말 잘못된 방식이고요. 킬러 두 문제는요, 겨울방학부터 뭐 특히 3월부터 수능 파이널까지 뚝심 있게 꾸준히 진행을 해야 하는 그런 파트라고 보시면 되고, 전략적으로 우리는 8가지, 화학 같은 경우에 8가지가 준킬러 주제거든요. 그래서 주제가 이렇게 되고요. 이 8가지 주제를 확실히 잡고 8가지 중에서 3, 4개가 조금은 어렵게 나올 테니 얘네들을 빠르게 풀 수 있는 문제풀이 능력을 키워야 하는 게 수능 시험이라는 거예요. 준킬러를 완벽히 잡아야 킬러 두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준킬러를 잡지 못하면 킬러 두 문제를 손을 못 댑니다. 이게 바로 수능 과탐, 수능 화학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종합을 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현재 수능 화학은 시간 안에 풀기가 상당히 어려운 시험이고, 하지만 화학은 쉽게 출제되고 있다. 그러나 올해 불수능 결과를 봤을 때 준킬러에서 조금 몇 문항이 어렵게 나와서 화학의 컷이 떨어졌다. 그럼 결국 우리는 뭐냐? 킬러 두 문제를 손을 대야 2등급 이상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킬러 둘 중에 하나 정도나 둘 다 그러려면 준킬러 8가지 주제 있죠. 요 8가지 주제 중에서 주제를 확실하게 잡으셔야 한다. 자, 여기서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한 게 몰, 몰농도, pH는요. 킬러 있잖아요. 우리 화학의 킬러 양적 관계와 중화 반응과 밀접한 연관을 가진 통합형으로 출제되죠. 그런 준킬러 주제들이고요. 나머지 역시 2단원과 3단원, 4단원, 1단원에 고르게 퍼져 있는 이 8가지 주제를 확실히 잡으셔야 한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해서 제가 올해 수능 분석과 수능 화학의 공부 방향성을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 준비한 클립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혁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